자, 여러분 말씀을 우리 계속 볼 건데요. 오늘은 다니엘서 말씀을 계속 이어서 볼게요. 우리 말씀을 보면서 목사님 한 가지 좀 생각을 해보는 주제를 좀 가져왔어요. 여러분, 모든 사람들은요, 인생을 살면서 어, 한 가지 동일하게 하는 특징이 있는데 뭐냐면 늘 무언가를 뭐하며 산다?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무언가를 의지하지 않는 존재는 있다 없다? 어, 없어요. 있어요? 그래요. 한번 얘기해보자. 어떤 존재가 의지 없이 살아갈까요? 아, 잘못 들었어요. 오케이. 모든 사람들은요, 무언가를 의지하면서 살아가요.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나는 의지하는 사람 없어, 나 아무것도 의지하지 않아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조차 뭘 의지하냐면 자신이 갖고 있는 어떤 무언가, 자신이 갖고 있던 어떤 특별한 능력, 자신이 가지고 있던 어떠한 특별한 재물, 어, 이런 것들을 의지하며 살아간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요, 갖고 있는 마음에 의지하는 어떤 무언가가 분명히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무언가를 의지한다라는 것은 우리는 무언가를 의지하지 않으면 살아갈 수 있다 없다? 없다. 우리는 누군가를 무조건 의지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의 인생의 행복은 어디에 달렸냐면 얘들아, 무엇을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행복이, 행복이 달라진다라고 볼 수 있어. 여러분들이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무엇을 의지하는지를 잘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우리가 정말로 얘들아, 중학생을 잘 보내기 위해서, 고등학생을 잘 보내기 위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잘 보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고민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어, 제대로 된 것을 내가 의지하고 있는가에 대한 고민이 여러분에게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요, 그 우리가 의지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을 제대로 해주지 못하는 잘못된 것이라면 우리는 그것을 의지하면 안 되는 거죠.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시험 기간이 됐어. 시험 기간 때 여러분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누구를 의지해요? 아, 나를 의지해요. 예원이? 예원이가 나라고 했어? 아, 예슬이? 아인이? 이야, 나를 의지해요. 아인이 학원 안 가니? 이야, 과외 하나가 있어요. 그죠? 과외쌤 의지하는 거가 있죠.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여러분, 내가 수학이 약해. 그러면 누구를 의지해야 돼요? 수학 선생님. 누구야? 영어를 못해요. 누구를 의지해야 돼요? 영어 선생님. 내가 어떤 약점을 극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그것을 극복해 줄 수 있는 존재를 우리는 의지하게끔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그 존재를 의지할 때 그 존재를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행복을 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얘들아, 인생을 살다 보면요, 우리가 어, 내가 의지했던 존재들이 나를 배신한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여러분, 이런 경우 없어요? 선생님이 얘들아, 이거 문제 꼭 시험에 나오니까 잘 적어놔. 근데 딱 시험 봤어. 문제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배신. 이야, 구라쟁이라고는 거짓말쟁이.
이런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있죠. 나에게 늘 어떠한 행복을 가져다주고 나에게 늘 도움을 주는 것 같은 그 존재가 오히려 나에게 피해를 주는 그런 경향과 그런 상황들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나하고 가장 친했던 그 친구가, 나에게 늘 도움을 줄 것 같았던 그 친구가, 내 평생에 이 친구만 있으면 난 행복할 것 같던 그 친구가 뒤에 가서 내 뒷담화를 하는 경우 있어요, 없어요? 어, 씁쓸하지만 있는 경우가 있죠. 있죠. 그래서 그러한 상황들을 겪으면 이제 이렇게 이야기해요. 목사님, 인생은 독고다이예요. 이 세상에 믿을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이런 이야기가 우리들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들려온다라는 거죠. 이런 인생의 쓴맛을 경험하면요, 애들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줄 알아? 내가 의지할 존재가 없다라는 어떠한 그 상황에 직면하면 많은 사람들이 어떤 문제에 부딪히냐면요, 늘 불안 속에 살아가요. 불안. 마음이 평안하지 않다라는 거죠. 내가 매일 열심히 사는데 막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맨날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저 사람이 나 좋아하나? 저 사람이 날 인정하나? 내가 이렇게 잘해주는데 내 욕하진 않겠지? 늘 불안한 거예요. 내가 정말 잘 살고 있나? 내가 이렇게 공부해서 좋은 대학 갈 수 있나? 좋은 대학 가면 내가 좋은 데 취직할 수 있을까? 늘 불안한 거죠. 그래서 그 삶이 기쁘지도 않고요, 감사하지도 않아요. 그냥 매일 나를 향한 채찍질이야. 야, 너 그렇게 하면 누가 싫어할 거야. 너 그렇게 하면 버림받을 거야. 그렇게 하면 도태될 거야. 맨날 나를 향한 채찍질. 막 나를 극한에 몰아세우는 거예요. 그 이유는 뭘까? 그 불안함이 있으니까. 그 불안으로 벗어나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보면 얘들아, 진짜 행복한 삶은, 진짜 행복한 삶은 어떤 삶이냐면요, 어떤 삶이냐면요, 불안이 없는 삶이 진짜 행복한 삶이 아닐까 싶어요. 진짜 행복한 삶은요, 늘 마음속에 평안이 있는 삶, 만족감이 있는 삶, 기쁨이 있는 삶이 행복하지 않을까 싶어요. 너희들 언제 가장 행복하니? 남자친구들, 아까 우리 아침에 윤호한테 오니까 윤호가 열심히 뭘 고개 숙이고 뭘 하고 있는 거예요. 뭐가 있었을까? 브롤, 브롤, 브롤스타즈 뭐 이거 하고 있는 거야. 내가 가지고 윤호야 반갑다 했더니 아, 네 안녕하세요. 쳐다도 안 봐. 쳐다도. 윤호야 근데 어떻게 행복했어 안 행복했어? 솔직하게 게임할 때 좋아 안 좋아? 행복하지? 그거예요, 그거예요. 여러분 평생 윤호야 그런 감정이 너에게, 너에게 느껴진다면 여러분 어떨 것 같아요? 윤호는? 좋을 것 같지? 행복할 것 같지? 불행할 것 같아? 아니지. 마음에 불안이 없고 마음에 내가 기뻐하는 즐거워하는 그 감정이 늘 충만한 상태라면 우리는 어, 행복하겠죠. 그러니까 불안이 없으면 행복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단순히 돈이 많아서 행복한 게 아니에요, 얘들아. 좋은 대학에 가서 행복한 게 아니에요. 인기가 많아서 행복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마음에 불안이 없기 때문에, 마음에 평안이 있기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참된 평화, 참된 행복을 누리는 사람들은요, 마음에 평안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돈이 많아도요, 자신의 인생을 비난하고 비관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여러분 통장에 얼마 있어요? 나보다 많아요? 삼천 원? 나 삼만 원? 나 한 달에 용돈 무저로 이십만 원 써요. 이십만 원 써요, 너희들? 그럼 상대적으로 내가 너희들보다 더 행복해야 되잖아, 그치? 과연 그럴까요? 여러분 한 달에 용돈 백만 원 받으면 행복할 것 같아요? 안, 안 갈 것 같아요? 행복할 것 같죠? 너 이십 년 뒤에도 백만 원 받으면 행복할 것 같아? 안 할 것 같아? 나이가 마흔 뒤에도 백만 원 받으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얘들아? 단순히 어떤 보이는 그 치수가 나의 행복을 보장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목사님은요, 얘들아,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목사님 봐줄래요? 나는 너희들이 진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너희들의 행복을 정말로 기대하, 기도하고 정말로 소망해요. 그래서 지난주에 여러분들 많이 아프게 한 것 같아서 잠시나마 여러분들의 행복을 주고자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야, 이거 다음에 더 큰 거 준비해야 되나요? 여러분 일부러 혼나려고 막 그러면 안 돼요. 그렇다고? 나갈 때 그냥 아이스크림 하나 준비했어요. 아. 지난주 주영이가 제일 많이 혼났거든. 재영 고마워. 설레임이라는 아이스크림을 준비했는데요. Cook and Cook. 어, 바닐라맛 말고 어, 맛있게 먹어요. 진짜 너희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너희들이 진짜 어, 잘 크고 어, 어, 늘 즐겁게 살아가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가 진짜 행복하기 위해서는요, 어, 이 불안이 없는 삶이 있어야 되는데, 마음이 늘 평안해야 되는데, 그 불안이 없는 삶은요, 어떻게 정해지냐면요, 내가 지금 무엇을 의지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게 정해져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불안이 없는 삶은 뭐에 따라 정해진다고요? 내가 무엇을 의지하고 있느냐에 따라 정해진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요, 되게 특이해요. 인생을 불안 없이 사는 사람이 존재하죠. 그의 삶을 보면요, 불안할 수밖에 없는 인생인데, 아이러니하게 그의, 그의 삶을 보면요, 불안이 없어요. 누굴까요?
누굴까요? 다니엘이죠. 다니엘. 졸릴까봐 도와줬어요. 다니엘이죠. 여러분, 다니엘이 평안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이유가 뭘까요? 그의 노년이 잘 풀리고 왕의 사랑을 받는 어떤 총리가 되었기 때문에. 그의 노년이 어땠다고 했죠? 처음에는 벨사살 왕 때는 비참했죠. 느부갓네살 왕 때는 막 어, 뭐 지혜자의 어른이다 막 이러면서 막 인기가 짱이었어요. 왕궁에서 살았어요. 그런데 그의 시대가 지나고 나서 누구의 시대가 왔을 때? 벨사살 시대 왔을 때는 그 다니엘 존재를 알아요, 몰라요? 모르는 거죠. 아예 몰라요. 아예. 아예. 그거 조금 줄여주시겠어요? 너무 커가지고. 네네. 아예 몰라요. 아예. 아예 모른다는 거죠. 불행이에요? 불행하지 않아요? 지금 너무 줄여진 것 같아요. 소리가 안 나요. 아, 아, 잘 들려? 어, 되니? 오케이. 당황스러워요, 나도. 오케이, 감사합니다. 어, 좋아요. 아하, 아, 오케이. 그래서 애들은, 얘들아, 다니엘 삶은, 다니엘의 삶은요, 어, 벨사살 왕의 시대는 불행했죠. 그런데 그 시대가 지나서 어떤 시대? 다리오 왕의 시대가 왔을 때 다니엘의 인생이 풀려요, 안 풀려요? 풀리죠. 백이십 명의 고관이 뽑히고 그 중에서도 세 명의 총리가 세워져요. 탑쓰리 안에 드는 거야. 누가? 다니엘이. 근데 이 탑쓰리 중에서도 넘버원이 누구예요? 다니엘이에요. 왕의 총애를 받았대요. 왕의 사랑을 받았대요. 막 우여곡절의 신앙의 삶 가운데에, 성도의 삶 가운데에 결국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이뻐하셔서 결국 열심히 살았더니 다니엘 노년이 초라할 뻔했지만 하나님이 쓸어 사용하셔서 대박이 됐네, 총리가 됐네. 우리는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다니엘은 그래서 평안한 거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런데 다니엘이 평안한 이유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니까요, 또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계속 펼쳐져요. 알 수가 없는 거야. 다니엘이 총리가 됐는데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다니엘을 시기하는 자들이 등장하는 거야. 다니엘을 질투하는 자들이 등장하는 거야. 여러분, 질투받는 삶 살아봤어요? 뭐 이건 뭐야? 사, 살았다는 거 아닌 거야. 이 인생 진짜 피곤하거든요. 아, 진짜 힘들어요. 경험담이에요. 허허허. 어, 진짜 힘들어요. 근데 다니엘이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아이, 공감이 안 되는구나. 나 이거 보면서 울 뻔했는데, 아 맞지 막 이러면서 진짜 공감이 안 되는구나.
힘들어요, 힘들어. 엄청 힘들어요. 근데 그 질투가 어느 정도냐면 다니엘을 죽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 정도의 질투예요. 그러니까 그냥 질투 정도가 아니죠. 그 다니엘을 향한 그 미움이 어마어마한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 고관들과 이 백이십 명의 이 관리들이 총리, 아, 세 명의 총리와 백이십 명의 고관들이 어떻게 이야기해요? 다리오 왕을 찾아가가지고 한 가지 제안을 하는 거예요. 어떤 제안을 해? 왕이요, 삼십 일 동안 당신 외에 사람이나 신에게 구하는 자가 있으면 그 사람을 어떻게 해라? 죽여라. 특별히 어디에 넣어서? 사자굴에 넣어버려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보자. 삼십 일 동안 다리오 왕 외에 어떠한 신이나 사람에게 구하는지 못하게 한다는 것은 어떤 말이에요? 그 사람들 누구에게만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왕에게만. 다리오 왕에게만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구한다라는 건 뭐야 얘들아? 기도한다라는 거야. 구한다라는 건 기도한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다리오는 이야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기도할 수 있는, 너희들의 문제를 아뢰 수 있는, 너희들이 의지할 수 있는 대상은 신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고 삼십 일 동안 누구다? 나야, 다리오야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모든 신들 중에 가장 뛰어난 존재가 누구야? 나야, 나야. 나보다 다른 존재를 더 뛰어나다고 여기지 마. 그러면 너 죽여버릴 거야. 너 사자굴에 넣어버릴 거야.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다니엘이 말이에요. 다니엘을 향해서 말이죠. 여러분, 이러한 내가 하나님이다, 내가 바로 하나님이야 라고 이야기하는, 어, 당신이 하나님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이런 사람들의 제안, 이 관리들의 제안, 다리오는 어땠을까요? 받아들였을까 안 받아들였을까? 다리오 왕이 받아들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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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들였죠. 이 제안을 솔직히 좋게 여겼어요. 수락했죠. 자, 여기가 지금 다니엘의 삶 가운데 펼쳐진 상황이에요. 총리가 됐어. 넘버원이야. 근데 이런 상황이 발생했어. 자, 이 소식을 다니엘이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어요. 여러분, 어, 내가 하나님이다만 써도 돼요. 하나만 써도 돼. 고마워요. 열심히 적는 모습 짱. You know. 내가 하나님이다만 써도 돼요. 어, 다니엘이 이것을 알았어요. 모를 수가 없죠. 모를 수가 없죠. 그러면 다니엘이 이 소식을 딱 들었을 때 마음의 그 평안, 일 등이 됐을 때 그 평안이 쭉 유지됐을까 흔들렸을까? 흔들릴 수밖에 없겠죠. 아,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실제로 흔들렸는지 안 흔들렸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우리가 일반적인 상식으로 생각하면 흔들렸을 거예요. 왜냐하면 다니엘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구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다니엘이었죠. 그런데 갑자기 뭐라고 해요? 하나님께 구하지 마. 구하면 사자굴에 넣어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라고 법령을 때린 거예요. 다니엘의 소식을 들었어. 어, 나 하나님께 구해야 되는데? 근데 구하면 사자굴이래? 두려움이 생겨요? 안 생겨요? 생길 수밖에 없죠. 생길 수밖에 없죠. 마치 이런 거예요, 여러분.
약한 맛으로 해볼게요. 약한 맛. 일 단계. 시험 기간에 학원에서 잘 들어 얘들아. 너희들의 반응이 정말 중요해. 잘 봐봐. 목사님 봐봐. 시험 기간이야. 너무나 중요한 시험 기간이야. 너무나 중요한 시험 기간에 학원에서 주일 오전 열한 시에 보강을 한대. 평안이 깨져 안 깨져? 요동이 없는 친구들도 있고요. 자, 그럼 좀 더 매운맛. 학교에서 고등학교 입시와 연관되어 있는 그 시험을 주일 오전 열한 시에 한대요. 자, 오전, 자, 당황. 뭐라는 줄 알아, 얘들아? 그러면 청년부 예배 드리죠. 한 시 반 예배 드리는데. 자, 다시 그러면 다시 좀 더 매운맛. 오전 여덟 시부터 일 부 예배도 못 드려. 오전 여덟 시부터 저녁 새벽 예배 없지롱. 저녁 다섯 시까지 다섯 시까지 한대. 주일날, 주일날. 여러분 어떻게 할래요? 지금 벌써부터 지금 막, 막 고민하는 친구들 이유가 뭔지 알아? 불안한 거야, 불안한 거야. 아, 학원은 어떻게든 참여해야 되겠고, 아, 근데 이번에 빠지면 안 되는데 꼼수가 없을까? 아, 꼼수가 없을까? 마땅한 꼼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 불안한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얘들아, 이런 같은 소식은요, 솔직히 우리의 평안을 깨뜨릴 만한 충분한 이유가 돼요, 안 돼요? 된다라는 거예요. 상식적으로 충분한 이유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다니엘 참 웃겨요. 참 웃겨. 어떤 고민도 없이요, 그냥 뭐 하냐면요, 구해요. 누구한테? 하나님한테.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인데요. 얘랑 같이 읽어보자. 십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읽겠습니다. 자, 시작. 왕이 도장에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웃기죠? 다니엘이 어떻게 해요? 전에 하던 대로. 그 소식을 알고도, 평안을 깨질 만한 충분한 이야기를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주일날 오전 열한 시에 예배가 있어. 근데 그 예배 시간에 학교가에 어떤 시험이 있는 거 있어. 그걸 알고도 전에 하던 대로 어딜 간 거예요? 기도하러. 어디 간 거야? 예배하러. 예배하러 갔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이 몰랐어요? 알았죠. 기도하면 어떻게 된다? 죽는다. 사자굴에 던져진다. 알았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기도하는 것을 멈춰요? 안 멈춰요? 안 멈춰요. 여러분 이때 다니엘 나이가 몇이에요? 팔십 세 노인이야 얘들아. 팔십 세 노인. 팔십 세 노인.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요, 이런 상황 속에서 왕의 명령이 무서워서 기도하기를 멈춘 사람도 분명히 있겠죠. 그러나 다니엘이 이 기도하기를 멈추지 않는 이유는 뭐예요? 기도하자는 왕의, 기도하지 말라는 그 왕의 명령, 안 그러면 사자굴에 던져넣겠다는 그 명령이 다니엘을 불안하게 만들 만한 요소가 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다니엘의 평안을 깨뜨리지 못했다라는 거죠. 다니엘의 행동을 바꿀 만한, 전에 하던 대로를 무효시킬 만한 충분한 이유가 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니까 더 웃긴 거 뭔지 알아요? 다니엘이 기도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감사하였다라고 이야기해요. 뭐라고요? 감사했대요. 웃겨요. 기도하면 죽는 거 알아요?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지는 거 알아요? 근데 늘 전에 하던 대로 해요? 근데 그 감정 가운데 불안과 공포가 없어요. 오히려 뭐가 있어요? 감사가 있어요. 우리는 다니엘서 일 장의 말씀부터 시작해서 쭉 다니엘의 삶을 지켜보면, 아, 다니엘이 그렇게 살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지 이미 마음속에 다 알죠. 그 이유가 뭘까요? 누굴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우린 다 알고 있어요. 다니엘이 의지하는 대상이 바로 하나님이었기 때문이죠. 다니엘이 생각하기에는 이 다리오의 왕의 명령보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따르는 것이 자신의 삶을 더 평안하게 살아가는 정말 유일한 길을 더 알았던 거죠. 믿었던 거죠. 그런데 웃긴 건 뭔지 알아, 얘들아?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그 뜻을 따르는 것보다 누구의 말을 따를까? 다리오 왕을 따르죠. 다리오 왕을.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가치를 쫓아가는 그 삶 가운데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지금 내가 현실 가운데에 얼마나 와닿는가, 내가 얼마나 그것을 볼 수 있는가, 내가 얼마나 그것을 느낄 수 있는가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 당시에 사는 사람들이 보기에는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다리오, 실제로 많은 수많은 병사, 병사를 거느리고 있는 그 다리오, 그 다리오의 왕의 명령이 더 절대적으로 느껴졌을 거예요. 더 힘이 있는 것처럼 보였다라는 거죠. 실제로 다리오는 그한 힘이 있어서 없어서? 있었기도 했죠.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얘들아, 수학 시험 잘 보려면 목사님한테 와. 목사님 수학 시험 알려줄게. 나한테 올 거예요? 그럼 너희들 수학 망해요. 나 수학 포기자야. 내 수학은 고등학교 일 학년이 마지막이에요. 나한테 배울래요? 수학을 안 하고 싶다는 소리예요, 그 말은. 현실적으로 나한테 오는 게 맞지 않고요. 적어도 여기에서 수학을 잘했던 선생님들, 좋은 대학 갔던 선생님들, 그분들 찾아가야죠. 수학 수능 일 등급 계시나요? 계실 것 같은데? 어, 이 등급까지 할게요. 죄송해요. 자, 알아서 찾아가봐요. 나는 수학 솔직히 말해서 점수 기억도 안 나요. 뭐 어떻게 풀었는지도 기억도 안 나고. 여러분 주관식 답은 영 아니면 이십사 마이너스 이 많이 하세요? 잘 나와요.
하, 다년간에 찍어서 맞춘 경력이 있습니다. 이게 현실이라는 거예요, 현실. 그런데 지금 다니엘은요, 그 현실을 무시해요, 안 무시해요? 무시하는 거죠. 근데요, 그 현실을 무시한 대가를 치러요, 안 치러요? 똑똑히 치러요. 우리는 기대하죠. 아, 다니엘 다 사자굴에 안 빠질 거야. 실제로 어떻게 사자굴에 빠져요. 던져져요. 죽게 돼버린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요, 지금부터가 중요해. 지금부터가. 자, 여러분, 다리오와, 다리오의 왕, 사자굴에 던져넣는 그 힘이 있어. 한계가 있어 보여, 없어 보여? 없어 보이죠. 능력이 많아 보이죠. 이때부터 다리오 왕의 한계가 등장하기 시작해요. 삼십 일짜리, 삼십 일짜리 그 왕이 갖고 있던, 삼십 일짜리 내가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했던 그 다리오 왕의 한계가 지금부터 드러나요. 여러분, 다, 다리오 왕은요, 다니엘을 매우 아꼈어, 안 아꼈어요? 엄청 아꼈어요. 그래서 자기가 명령했던 그 명령들로 인해 다니엘이 죽게 됨을 다리오가 알게 됐어요. 다리오가 그래서 어떻게 해요? 다니엘을 구원하고 구하, 구해주고 싶어 했어요. 자신이 내린 명령이지만 다니엘을 죽게 하기엔 너무 아까운 거야. 다니엘을 구해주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썼다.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질 때가 해질 때에 이르렀다라고 이야기해요. 누가 물어요. 목사님, 왕이니까 그냥 없던 걸로 하면 안 됩니까? 어, 안 돼요. 그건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그 당시에 법령에 따라서는 십오 절에 어떻게 이야기했냐면요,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 나와서 왕께 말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께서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고치지 못합니다. 바꿀 수 없습니다. 한번 정해지면 땡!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요, 다니엘을 사랑하지만 다니엘을 구할 수 없었던 그 다리오 왕의 선택한 그 선택지가 뭘까? 다니엘에게 가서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다니엘이야, 나는 아무것도 해줄 수 없는데 너가 믿는 하나님이 제발 너를 구원해 주시길 나는 소망해. 나는 바래. 다리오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분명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다리오는 이야기하죠. 다른 신에게 구하지 마. 다른 존재에게 구하지 마. 삼십 일 동안 나한테만 구해. 나를 참 하나님으로 믿어. 웃긴 건 뭐냐면요, 지금 다리오가 스스로 고백해요. 나는 부족하다, 연약하다. 그리고 이제 너의 하나님께 다시 구해. 너의 하나님께 다시 기도해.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지금 다리오의 모습 어때요? 너무나 무기력하죠. 처음에 오만했던, 내가 신이다라고, 내가 하나님이다라고 이야기했던 그 오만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요. 내가 할 수 없으니 너가 믿는 하나님께 기도하자 라고 이야기하는 무기력한 모습이 이 다리오에게 있죠. 여러분, 물어볼게요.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은 과연 다니엘을 정말 구하셨을까요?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요, 하나님이 다니엘을 구하셨어요.
다니엘을 그대로 두지 아니하시고요, 그 다니엘을 구원하시고 보호하셨죠. 사자굴에 주의 천사를 보내셔서 그 사자의 입을 막으셨어요. 그 죽음의 장소에 하나님 직접 가셨어요. 동참하셨다라는 거예요. 얘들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뭘까? 세상에는 얘들아, 정말 세상에는 수많은 다리오가 있어. 세상에는요, 수많은 다리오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다리오냐면 삼십 일짜리 다리오. 여러분, 삼십 일이라는 건 뭐냐면요, 유한하다라는 거예요. 기간이 정해졌다라는 거예요. 한시적이라는 거예요. 영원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 영원하지 않은 그 다리오가 우리 세상 가운데 있다니까요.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아요. 그리고 이 신들의 특징은요, 정말로 우리에게 나에게 무언가를 해줄 수 있는 엄청난 존재처럼 보여요. 돈 천억 있어요. 여러분, 뭔가 다 할 수 있는 것 같죠? 여러분, 서울대만 가면 뭔가 다 할 수 있는 것 같죠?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산이, 여러분들의 어떤 능력이 남들보다 훨씬 뛰어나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것 같죠? 여러분들의 외모가 남들보다 더 월등하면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인다는 거예요. 뭐가요? 삼십짜리, 삼십 일짜리 다리오가. 그 눈앞에 놓인 그 다리오는 나에게 정말로 엄청난 걸 가져다, 가져줄 만한 엄청난 능력의 존재처럼 보인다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은 이야기해요. 삼십 일짜리라고, 한시적이라고, 나에게 실제로 아무것도 해줄 수 없다고. 내가 정말로 구원이 필요할 때, 내가 정말로 의지할 대상이 필요할 때 돈 의미 없어요. 명예 의미 없어요. 권력 의미 없어요. 아무것도 의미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기를 정말로 영원한 하나님의 누구냐? 그 삼십 일짜리 다리오, 우리 사람의 인생의 어떤 목숨을 쥐고 있는 것처럼 보였던, 나의 내가 사자굴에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그것을 쥐고 있던 것처럼 보였던 그 다리오가 아니라요, 진짜 진짜 우리의 생명을 구원하시는 분 누구냐? 우리 하나님이다 라고 오늘 말씀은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웃긴 거 뭔지 알아요? 다리오가요, 다니엘 아꼈대요. 다니엘 사랑했대요. 그럼 적어도 이럴 수 있잖아. 내가 대신 들어갈게. 법령을 못 고치는 거면 내가 대신 벌 받을게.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다리오가 한 게 뭔지 알아요? 다니엘을 사자굴에 넣어놓고 뭐 한 줄, 뭐가 있는 줄 알아요? 그냥 밤새 금식했대요. 오락을 금했대요. 밤을 지새웠대요. 그게 끝이에요. 사랑한다고 해놓고 아무것도 안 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 줄 알아요? 우리 하나님은요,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으니까 대신 죽으셨어요. 대신 그 죽음에 동참하셨다고요. 내가 죽을게. 내가 너를 위해서 내가, 너가, 내가 죽을게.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셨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얘들아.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가 정말로 행복하기 위해서, 우리의 참된 복을 위해서, 그 불안이 없는 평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정말로 누구를 의지하는 게 지혜로운가?
너희들 아직도 돈, 돈, 돈 거리고 그리면서 살고 싶니? 너희들 아직도 그냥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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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대학, 좋은 대학, 좋은 대학, 명예, 명예, 권력, 권력. 미안하지만 삼십 일짜리다. 우리 인생으로 치면 길어야 백 년짜리예요. 백 년짜리. 그 이상은 없어. 아무것도 없어. 그 돈이 여러분의 마음의 병이 들었을 때, 인생을 포기하고 싶을 때 그 마음을 치료해 줄 수 있을까요? 없어요. 사랑하는 중등부 친구들, 얘들아, 오늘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의지할 대상은 하나님이라고. 어, 여러분의 인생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평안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권면합니다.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너희들의 평안을 위하여, 너희들의 불안을 없애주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거. 외로운 친구들 걱정하지 마. 돈을 의지하기 때문에 외로운 거고 사람을 의지하기 때문에 외로운 거야. 하나님을 의지해보세요. 불안 없습니다. 외로움 없습니다. 그 불안 없는 삶, 외로움 없는 삶, 평안한 삶 함께 누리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번외. 수련회 고민하고 있죠. 같이 가요. 인생은 선택의 기로예요. 그 선택의 기로 가운데에 하나님을 더 선택하면서 그것 가운데 하나님을 만난다면 어, 학원 가는 것보다 수련회 가는 선택이 여러분에게 더 큰 귀한 선택일 거라 나는 확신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